네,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 세상 모든 것을 창조하실 때에 이루시고자 하는 목적을 두신 하나님의 뜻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결국엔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목적을 위하여 모든 것을 섭리하시며 자기의 아들을 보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 좀 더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주께서 보내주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알아가기 시작하는 첫 시간입니다. 이 고귀한 지식을 우리가 배울 때에 우리가 그 은혜가 무엇인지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무엇을 감사해야 되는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부터는 기독론을 시작합니다. 기독론 첫 번째 시간이고요. 어, 제목은 이제 중보자 그리스도로 이제 잡았습니다. 제가 그 지난 시간, 어, 지난 강의에서 어, 삼위일체 하나님 사이에 있었던 하나님의 은혜 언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은혜 언약의 핵심 내용은 이신칭의였고, 어, 궁극적으로는 어, 하나님의 목적이 사람에 대한 구원이었다. 그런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이신칭의를 이루시기 위하여 메시아의 사역을 수행하셔야 했고, 그 사역을 완성하심으로 자기의 피로 세우신, 즉 하나님의 피로 자기 교회의 머리가, 머리가 되셨습니다. 자, 메시아의 사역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화해시키는 중보자로서의 사역인데, 구원자이며 이 구원자는 단번에 선지자이고 제사장이고 왕이어만 했습니다. 어, 여러분들 알, 아시다시피 어, 메시아라는 단어는 히브리어죠. 어, 그리고 그리스도라는 단어는 메시아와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어, 그리스어입니다. 헬라어죠. 그래서 이제 메시아나 그리스, 그리스도나 같은 뜻인데, 다만 이제 히브리어로 말할 때는 메시아, 그리스어로 말할 때는 그리스도가 되는 겁니다.
자, 구약 성경에는 기름 부음 받은, 받는 그 직분이 세 가지가 어, 있는데 어, 그게 선지자이며 제사장이고 왕이었습니다. 어, 또한 이 구약의 직분들은 어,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가지시고 수행하게 될 세 가지의 직분에 대해 가르쳐 주시고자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잠시 동안 수행하게 하신 직분들입니다. 그러나 어, 구약의 그 어떤 인물도 이 세 가지의 직분을 동시에 가졌던 사람은 없었습니다. 모세도 대단한 선지자이기는 했으나 왕도 아니었고 제사장도 아니었습니다. 반면 다윗은 위대한 왕이었지만 선지자가 아니었고 제사장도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최초의 왕이었던 사울은 왕이었으나 어, 제사장도 아니고 어, 선지자도 아닌데, 그러나 그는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어, 자기가 하겠다고 함으로써 범죄를 하게 됐죠. 어, 그래서 어, 이렇게 구약에서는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처럼 세 가지의 직분을 동시에 가졌던 사람은 어, 없었던 것입니다. 아, 그런데 최초의 사람이었던 아담, 예, 죄를 짓기 이전의 아담은 공식적으로는 언급이 없었던 이 세 가지 직분에 대해 어, 이미 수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는 선지자로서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을 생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그의 지적인 능력이 어, 그러했었다는 것이죠. 또한 그는 제사장으로서 어, 자기 자신을 산제물로 드렸습니다. 아담은 죄가 없는 상태였고 능력이 아주 많은 상태였기 때문에 자기가 보고 관찰한 모든 것을 바쳐 하나님께 예배하였기 때문에 자기를 온전히 드리는 산제물로서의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왕으로서의 아담은 하나님께 부여받은 권세로 만물을 정복하고 다스렸습니다. 그의 행동들은 하나님의 뜻에 맞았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아담은 만물의 대표자로서 이 세 가지의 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가 만일 죄를 짓지 않았다면 이 직분들은 더욱 명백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은 행위 언약에서 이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은혜의 언약의 내용에 따라 성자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로서 이 땅에 우리와 같은 육신을 입고 두 번째 아담이 되어 오시게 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다는 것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아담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자, 모세는 신명기에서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형제 중에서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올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선지자로서의 직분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신명기 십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를 보면 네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네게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너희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것이 곧 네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 구한 것이라. 곧 네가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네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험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 말지니라. 자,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 직분에 관해서는 시편을 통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특히 멜기세덱은 아브라함 시절에 있었던 제사장으로서 그의 시작을 알 수도 없는 신비한 제사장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는 어, 아브라함을 축복했습니다. 시편 백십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어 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자, 이 다윗의 시편 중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라는 구절입니다. 이 구절을 보면 다윗은 여호와를 언급하고 또한 내 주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구절들은 여호와께서 다윗의 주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의 주는 곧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교리가 금세기에 등장한 뭔가 새로운 교리가 아니고 고대의 신앙인들이 신앙인들에게서부터 이미 있었던 오래된 신관이라는 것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을 보면 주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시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서 규는 왕위를 뜻하는 말이고 실로라는 말은 유다 지파를 통해 오실 메시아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이 예언은 야곱이 죽기 전에 어, 자기의 아들들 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예언의 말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유다 지파에 대한 예언이었는데 메시아는 유다 지파의 혈통을 통해서 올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또한 그 메시아는 왕으로서 오실 것이라는 예언인 것입니다. 구약에 예언되어 있는 말씀대로 모두 이행하신 예수님은 그리스도로서 인정받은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메시아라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구약은 그래서 존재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겁니다. 그리스도의 존재에 대한 증명을 위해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금 이 세상에는 많은 거짓 선지자와 가짜 메시아가 있습니다. 그들이 가짜라고 증명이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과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신명기의 말씀처럼 그들에게는 증험도 없고 성취함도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비교해서 단 하나라도 틀리거나 빗나가면 그 선지자나 메시아는 가짜입니다.
예수님은 구약에 기록되어 있는 예언의 말씀대로 모두 이루셨습니다. 단 하나의 말씀도 비교해봐서 빗나거나 빗나가거나 틀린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 모두에게 메시아로 인정받는 것입니다. 그 이외에 스스로를 메시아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모두 가짜인 겁니다. 이 모든 것에 대해 예수님은 아버지로부터 받은 권한으로 심판주가 될 것입니다. 공의롭다는 말은 죄를 그냥 덮어버리는 것과는 반대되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무서운 심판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만일 하나님이 모든 인류의 죄를 그대로 덮어두며 그냥 모두 용서하시기로 작정하셨다면 그것은 공의가 아닐 것입니다. 오히려 죄를 벌하는 것이 곧 공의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구원의 주이시며 동시에 심판의 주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에 대하여 결코 덮어버리지 않으시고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그러한 이유 때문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므로 반드시 인류의 죄, 죄값을 치르기 위한 대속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방법으로 참된 의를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에 대한 적절한 죄값을 이미 받으셨는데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대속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것을 듣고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고 그렇지 않고 불신하는 사람은 예수님 앞에서 믿지 않은 죄에 대하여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어 유일하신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감사하게도 두 번째 아담으로 오셨습니다. 첫 번째 아담이 실패한 모든 것을 다시 회복하시고자 스스로 우리와 같은 육신을 입고 두 번째 아담으로 오신 그 은혜에 대하여 우리가 함께 나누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 은혜의 참뜻이 무엇인지 우리 성도님들이 깊이 있게 깨닫고 올바르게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